조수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PPT 준비해 주십시오. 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이세창 씨라는 분이 언론 인터뷰를 했어요. 오늘 국감에서 제기된 주장 한마디로 허무맹랑하다, 금시초문이다, 법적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오늘 국정감사입니다. 사적 감정을 표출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점은 좀 분명히 하겠습니다. 유감입니다. 자, 한동훈 장관님, 저 PPT 좀 봐주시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2017년에 한 발언이에요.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압수수색 방해 행위, 법적 책임을 추궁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압수수색 대상에 따라서 말이 바뀌어지면은 내로남불 비판 받겠죠?
법관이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을 힘으로 막는 것은 당연히 공무집행 방해 이슈가 생기는 것이 상식입니다.
공무집행 방해입니까?
건건이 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런 이슈가 문제 제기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재명 대표의 측근 사무실 압수수색을 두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계속 침탈이다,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봅니까?
범죄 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토건 사업 과정에서 있었던 뒷돈 의혹이 있고 그것이 현재 구속영장까지 발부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할 때 그럼 그것이 당사가 같이 있는 건물이라는 점을 모르고 발부한 것도 아니고 충분히 사법 시스템 하에서 고려하고 발부된 것이고 그것은 영장을 집행해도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영장 집행에 기한이 있기 때문에 미룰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처음 영장 집행할 때 영장이 집행됐었으면 오늘 안 해도 됐겠죠.
침탈, 정치보복, 이거는 법원을 향해서도 좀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법원에서 정치보복이고 침탈이면 법원에서도 발부를 안 했을 거예요, 아마. 우리나라 민주 선진국이니까. 자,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 불법 대선 자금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걸 사건 자체를 어떻게 레토릭으로 구성하는지는 제가 말씀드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장관님이 2003년 8월에 SK비자금 사건 수사했죠. 그렇죠?
2003년에 수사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이 불법 대선 자금 수사로 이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됐습니다.
네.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하지 않습니까? 불법 대선 자금 수사?
그러니까 비교할 만한 문제는 아닙니다만 사건을 하다 보면 또 거기서 새로운 단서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노무현 대통령은 당시에 구시대의 막내가 되고자 한다면서 자신과 측근들의 대선 자금 수사를 인정을 했어요. 참 대단한 분이죠. 노무현 대통령의 후회를 자임한다면서 불법 대선 자금 수사 의혹에 대해서 침탈이다, 정치보복이다. 이런 태도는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좀 평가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뭐 큰 역사적 평가를 할 정도의 그 깜냥은 되지 않고요. 다만 범죄 수사고요. 범죄 수사에 대해서 법관의 영장을 발부받아서 적법하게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일반 국민들과 똑같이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안에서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김용 씨의 범죄 혐의가 대단히 구체적입니다. 크게 보면요. 남욱이 조성했다는 8억 4,700만 원을 받은 혐의인데요. 이몽주를 거쳐서 정민용을 거쳐서 다시 유동규를 거쳐서 김용 씨가 받았습니다. 이몽주 씨의 지금 신병은 어떻습니까?
제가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까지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어렵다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몽주 씨의 역할이 상당히 궁금해요. 그리고 8억 4,700만 원 중에서는 2021년 5월에 한꺼번에 5억이 건네졌어요. 그렇다면 시기상으로 대선 후보 경선 등록 비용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제할 수 없죠? 그렇죠?
용처에 대해서는 검찰이 추후에 투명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압수수색 관련 PPT 좀 띄워주십시오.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도 하지 않고 들이닥쳤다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주장이 계속 나왔는데 오늘 수사팀은 언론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건물 1층이어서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했고 영장 집행 사실을 고지했다. 변호인의 참여권 보장도 알렸다. 통상적인 적법 절차를 지켰네요.
이런 사건에서 검사들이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고 전제하고 법원행정처장에게 질의한 것도 잘못됐죠. 그렇죠?
제가 사실관계 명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검사들이 적법 절차를 지켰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런 국정감사장에서 가짜뉴스, 선전선동, 이런 거 횡행하는 것, 이것도 대단히 유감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압수수색 관련 과거 발언들을 좀 모아놨어요. 김영배 의원 같은 경우는요, 방해하면 고발 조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공무집행 방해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봐야겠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의 태도는 압수수색의 대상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방해하면 고발 조치하겠다. 이거는 정확하게 공무집행 방해가 어떤 죄가 될 수 있는지를 안다는 겁니다. 자, 대장동 부패게이트는요, 지난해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 경선 후보 측이 제기를 했어요. 다시 말해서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제기된 것입니다. 이거 알고 계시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더더욱이 정치보복이나 야당 탄압 주장 설득력 없지 않습니까?
저는 통상의 범죄 수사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PPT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국민의힘은 여러 차례 대장동 부패게이트 특검을 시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불행하게도 친문재인 검사라고 평가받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수사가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재명 대표가 특검 수사는 시간 끌기, 적폐 세력들의 수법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검찰이 수사에 대해서 제대로 하고 있으니까 느닷없이 특검을 하자고 그래요.
이거 그렇다면은 본인의 말 그대로 하자면 적폐 세력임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분 말 평가를 제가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목록 한번 봐주세요. 지금 여기 보면 1년째, 4년째. 그러니까 작년 국감에서도 많은 질타가 있었습니다만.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것이고 검찰이 법에 따라서 공정하게 수사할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네, 권칠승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 화성병 권칠승입니다. 저 감사원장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원에서 문재인 대통령 서면 조사를 밝히고 난 뒤에 여론조사를 보면은 정치적 의도가 한 55% 정도, 그리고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이다가 한 38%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유병호 총장이 문자를 보내고 나서는 독립성이 위배됐다. 독립성이 위배된다는 게 60%를 넘고 문제가 없다는 게 30%도 안 됩니다. 이런 여론조사들이 나온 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그 얘기는 제가 처음 들었습니다.
그 언론 안 보시는 모양이죠.
지금 뭐 저희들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 게 아니니까요. 저희들은 조사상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서면 질문서를 내려고 했던 거고요.
알았습니다. 예, 감사원의 여러 가지 조치에 대해 가지고 국민들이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신다는 뜻이네요. 아예.
뭐 언론조사, 여론조사를 보긴 보지만 지금 구체적으로 지적하신 그 부분은 제가 처음 들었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자, 감사원에 대해서, 감사원이라고 하는 이 사정기관에 대해서 국민들의 불신이 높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건 당연히 알고 계셔야죠. 자, 그 다음요. 6월 17일 날 해경에서 입장을 번복하고 그 다음날 바로 감사를 시작하셨죠.
감사 착수는 7월 19일 날 시작을 했고요.
예.
자료 수집을 그때부터 자료 수집을 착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날 자료 수집을 위한, 예, 사실상의 감사가 시작된 거죠.
예.
그 다음, 뭐, 그때 그 유병호 총장께서 새벽 4시에 TV 보다가 이거 감사해야 된다고 결심했다는 거 아닙니까? 다음에,
방침을 그날 결정을 한 거고요. 감사를 하겠다고 하는 걸 방침을 결정한 거고 실제 감사는 7월 19일 날 착수가 됐고요.
그러니까요. 그때 여기서 답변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 전에는 이제 TF를 만들어서 자료 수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 전에 감사를 위한 예비 조사를 시작을 했잖아요. 바로 다음 날부터. 다음에 검찰이 감사원에서 수사 요청을 하고 난 4일 만에 서욱 전 국방장관하고 또 김홍희 전 해경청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런 건 다 알고 계시죠?
그건 뭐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사실 검찰이 그 이전에 이미 이런 관련 내용들을 수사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사건은 지금 동시에 검찰에서도 동시에 수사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미 다 수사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제 한 며칠 뒤 정도 되면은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이다라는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런 건 전혀 몰랐습니다.
전혀 모르는데 이렇게 기가 막히게 직전에 감사원에서 헐리우드 액션을 했다는 건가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들이 10월 14일 날 감사가 끝나고요. 감사가 끝나는 시점에 저희들이 수사 요청을 한 거고요. 수사 요청을 하니까 검찰에서 예,
그러니까 우연히 그렇게 또 된 거죠. 감사원에서 하시는 일이 요새 우연의 일치예요, 전부 다.
그렇게 자꾸 보시니까 그런데 저희들은 뭐 저희들 하는 일을 뚜벅뚜벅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 12일 날 감사위원 간담회가 있었습니까?
10월 며칠 날이요?
12일 날.
10월 12일 날이요?
예. 아니면 뭐 꼭 날짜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10월 13일 중간 감사 발표하기 전에 감사위원들 간담회가 있었습니까?
뭐 간담회라는 이름을 갖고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마 12일 같으면은 매주 목요일 날 감사위원회 하기 전에 위원들끼리 티타임을 합니다.
예, 뭐 좋습니다. 그게 간담회죠.
예.
예. 있었네요. 거기에서 서해 사건이 중간 발표와 관련해서 대다수 반대하는 의견을 표명한 게 사실입니까?
뭐 제가 그 얘기를 직접적으로 듣지는 못했습니다.
참여 안 하셨어요?
저는 거의 참여 안 합니다.
그럼 누가 그 내용을 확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
글쎄요.
감사원 사무국에서?
그건 위원들끼리 하는 거니까요.
다른 사람들 전혀 없습니까?
정확하게 그거는 제가 지금 참여를 안 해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간담회 내용을 전해 듣기는 하셨을 거 아닙니까?
간담회, 그건 저기 뭐 수사 요청에 관련되는 거니까요. 수사 요청에 관련돼서
아니, 못 전해 들으셨어요? 전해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들은 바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간접적으로요. 전해 들었다는 게 간접적으로 듣는 거 아닙니까?
뭐,
누군가 그 회의에 간 사람이 그 회의 결과를 원장한테 당연히 전달할 거 아닙니까?
아니요. 이건 위원들끼리 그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 결과를, 그 부정적인 의견들이 대다수였는데 그 의견을 전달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만난 자리도 아니고요.
못 받았어요?
예?
그 의견을 전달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제가 좀 구체적으로 제가 직접 들은 얘기가 없다 보니까,
아니, 전해 들었냐고 제가 지금 몇 번째 말씀드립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그 회의에 직접 참여 안 했다고 하니까 전달받은 적이 있냐고 제가 묻는데 지금 같은 대답을 몇 번이나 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갖다가 제가 전달받은 바는 없습니다.
그거를 안 들었다면 감사원은 완전 웃기는 기관이에요. 최고 의견기관인 감사위원들이 간담을 해서 의견을 냈는데 그걸 감사원장한테 전달을 안 해요?
아니, 의견, 간담회에서 의견을, 티타임이라니까요. 이건 간담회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간담회를 매주 목요일 하잖아요.
아니, 간담회하고, 그냥 위원들이 일상적으로 매주 만나서 하는 티타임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까?
구분이 되고요.
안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날 논의되는 감사위원회의 안건을 자기들끼리 그냥 자유롭게 얘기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아니, 이야기를 결과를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논의가 있었는지, 제가,
그거 참 진짜 원장님!
예.
아니, 결과를 들었냐 안 들었냐는데 그거를 답변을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들은 바가 없다 보니까, 예.
못 들었으면 직접이란 말 빼십시오. 그 전에 들었었어요? 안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무슨 뭐, 논의가 있었다니 간접적으로 듣긴 들었는데,
그러니까 논의 내용도 같이 결과도 같이 들었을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저 간접적으로 그 구체적인 내용을 내가 듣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원이 그런 조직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티타임이라는 거하고 간담회하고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감사원을 지금 욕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아니, 위원들끼리 만나가지고,
아니, 거기에서 이런 이런 의견이 있었다는 걸 전달을 아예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전달받지 못했다니까요.
전달 안 받았다는 거죠? 답변하십시오. 안 받았다는 거예요?
예, 네, 직접적으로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직접이라는 말 빼고요. 누가 전달 안 거네요?
자, 정리해 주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 정도는,
자, 감사원장님.
네.
감사원장님이
자, 감사원장님, 이제 권칠승 위원님께서 간담회에서 있었던 이야기 처음엔 참석하신 걸로 알고 물어봤고 했는데 지금 티타임이라 주장을 하시고 그 지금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참석 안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뭐 간담회라고 하는 거는 공식적으로 있는 건 아니지만 어떤 안건을 가지고서는 위원들한테 어떤 논의 안건을 정식으로 올리는 걸 간담회라는 표현을 합니다. 저희들이. 근데 그 12일 날 있었던 거는 그런 정식의 어떤 안건을 올리기 위한 간담회가 아니고요. 매주 저희들이 목요일 날 감사위원회가 매주 열리는데 위원들끼리 서로 약간의 의견 교환을 하기 위해서 매주 수요일 날 오전에 티타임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일 날 제가 듣기로는 12일 날 그렇게 모여서 얘기를 뭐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는 있는데 제가 그 논의 내용을 직접적으로 그 위원들한테 들은 바는 없고요. 물론 그 지금 거기서 무슨 뭐 논의 사항이 있었다는 거는 제가 간접적으로 듣긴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논의했었는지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습니다.
안 계셨기 때문에 모른다 이 말입니까?
예. 그 자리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감사를 중지하였다가 15시 20분에 감사를 계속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